이야,
이름 활력이, 악당을 물리치는 한약 전사.
오늘따라 발목이 욱신거리네. 한의원에 가야겠다.
인대가 파열된 것 같아. 정형외과 가서 엑스레이 찍어봐.
여기서 찍을 순 없어.
엑스레이 촬영이 불법은 아니지만 법리적 해석으로 분분한 상태야.
대학교에서 교육 받았었다고 그러지 않았어?
음, 하지만 한국에서는 안 돼.
이게 무슨 시간 낭비람.
활력이는 한의원에서 엑스레이 진료를 받았다.
오, 사, 삼, 이, 일.
엑스레이 촬영은 불법이 아닙니다. 법리적 해석으로 분분한 상태입니다. 활력이가 시간 낭비한 이유는 일. 한의원에 손님이 많았어. 이. 한의원까지 거리가 멀었어. 삼. 한의원에서 엑스레이 진료를 못 받았어.
오, 사, 삼, 이, 일.
한의사는 의료기기를 자유롭게 활용할 자격이 있습니다. 환자의 의료비를 절감하고 진료의 퀄리티가 높아진다면 이는 뿌리 깊은 전통의학과 현대의학이 손을 잡고 나아가는 새로운 길일 것입니다. 한의사들이 의료기기를 자유롭게 활용하면 활력이와 같은 환자들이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기대를 품고 앞으로 나아가 보죠.